네, 두 번째입니다. 소거형의 급수 들어갈 건데, 자, 여기에서도 간단한 문제들은 이제 잘 기억해서 풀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는 누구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냐면, 질문이 좀 많이 나왔었던 부분으로 처리를 한번 해보자. 자, 96번인가요? 여기에서 4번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합을 구하라. 자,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일단 여기가 밑에 지금 무리식이 있지. 그러면 쟤를 유리화를 했을 때 마이너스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줘야 돼. 자, 그러면 나는 유리화를 할 건데 일단 여기 분자에 있는 2를 앞으로 좀 끌어내고 여기 1 이렇게 만들 거야. 그럼 지금부터 이제 유리화를 좀 편하게 진행을 합시다. 루트 2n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2n 마이너스 1 그리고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2n 마이너스 1. 그 위에다가도 똑같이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2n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그래서 분모를 합차로 정리를 하게 되면 2n 플러스 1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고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2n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거기에다가 이거 limit가 아니라 시그마를 취해주면 되겠죠? n은 1에서 무한대까지. 그리고 아까 밖으로 빼놨던 2까지 계산을 좀 해주시고요. 이렇게 좀 지울까? 자, 그래서 분모를 좀 정리를 하게 되면 2n끼리는 지워지고 1 더하기 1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2분의 루트 빼기 루트 이렇게 정리가 될 건데 시그마 앞에 2가 있었으니까 이거는 약분을 좀 해줄게. 그럼 최종적으로 남는 형태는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2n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이제 1부터 열심히 집어넣을 거야. 근데 무한대까지 더한다라는 것에 부담이 있으니까요. 우리는 k부터 n까지만 이 작업을 할 거고, 그리고 나중에 단독으로 n을 무한으로 보낼 겁니다. 그래서 루트 2n 2k 플러스 1 빼기 루트 2k 마이너스 1. 자, 그래서 k는 1에서 무한대까지가 아니라 자, 이렇게 바꿨고, 그리고 이제 여기다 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볼게. 3 빼기 루트 1 더하기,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은 5 마이너스 루트 3, 3 집어넣으면 루트 7 빼기 루트 5 이렇게 진행이겠지? 그래서 마지막에 n까지 집어넣게 되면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2n 마이너스 1 이렇게 얘를 쓸 수가 있겠다. 그럼 얘가 엇갈려서 지워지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럼 항상 남는 거는 앞과 뒤가 남는다 그랬어. 대칭으로. 두 번째 끝에서도 두 번째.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. 지금 선생님이 계산한 게 시그마 처리한 거예요. 이제 우리는 그 앞에 극한 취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1 어디로 가? n에다 무한대 두면 그렇죠. 무한대로 가죠. 그래서 양의 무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지금 괄호 4번은 발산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